안녕하세요. 원투쓰홈티비입니다. 오늘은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주거용 투룸 오피스텔 매물 소개입니다. 삼백육십 도 브이알 투어를 직접 사용해보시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에는 키 큰 신발장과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실내 전체를 소등 점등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신발장 공간은 넉넉하며 밑으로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신발을 보관하시기 좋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몰딩 시공으로 간접 조명까지 고급스럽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이며 아트월과 소파 자리의 간격이 충분해서 넓은 거실 공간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싱크대 인덕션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으며 상하부장 공간이 넉넉해 많은 주방용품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 넓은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 환기 또한 편리합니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다용도실과 함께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쓰시기 좋습니다. 다용도실 쪽으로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화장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쪽 벽면 매립 선반 시공으로 사용하시기 좋으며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삼분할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청소용 스프레이건도 있기 때문에 욕실 청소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이상으로 실내 홈투어를 마치면서 매물 정보 소개해드립니다. 매물 안내 설명은 영상 업로드일 기준이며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본 매물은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해 있으며 바로 앞 큰 도로변이기 때문에 치안이 매우 좋습니다. 일 호선 독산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편의점은 도보 십 초 내로 이용 가능할 만큼 가깝습니다. 주변 대형마트로는 독산홈플러스와 독산빅마트가 있으며 마리오 아울렛과 현대아울렛 또한 가까워서 생활권이 매우 좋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와 구로 디지털 단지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근처에서 근무하신다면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내부 옵션도 풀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많은 짐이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주차타워는 에스유브이 차량도 주차가 가능하고 바로 앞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교통권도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삼백육십 도 브이알 투어를 직접 사용해보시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